어, 바로 죽어버리.
참말, 참말.
어? 오, 다 잡았다.
이걸?
나이스.
또 잔다? 아니, 뭔 일이야, 이게.
아, 존나 웃기네, 씨.
박스 부수고.
네.
이게 안 나가노.
론 저기 빠져있고.
아, 3번으로 간 것 같은데? 저거 부수고 싶어서.
그거 안 해, 그냥.
이걸 또 이젠 죽어야지. 너무 나댔어.
오!
나이스! 오, 사크 개잘 맞았어.
아이고, 이런.
어? 이게 안 맞아? 아, 근데 이건 이기겠지.
넌 이렇게 잡겠네.
어? 끝코드!
<laughs>
어, 해피 왜 이렇게 뜨냐, 얘?
안 죽어, 쟤 왜.
어, 근데 진짜 대박이었던 게 뒤에서 실수 오지겠거든요? 근데 루이스가 끝까지 날 못 보고 있어. 그냥 앞에 박스 놓고 있었는데.
<laughs>
어?
질주 뭐야?
제발! 아이씨.
없어! <laughs> 나 없어요! 이 새끼, 루이스.
씨, 부연격이 없는데.
저는 마테나 하겠습니다. 저희 5분인 걸 다들 기억하셔야 돼요.
아, 좋습니다.
어, 근데 이걸 그래도 센스 있게 하네.
아이고, 망했다. 이건 죽어야지.
안 돼! 아이고.
어, 경기가 없.
이거 오그는 초반에 진짜 세던데, 후반 가면 힘이 너무 떨어져가지고.
벨저 도장 넘네.
이거 물었다.
벨저 봐. 아이고, 저 반격당해.
하나밖에 안 맞았다. 아,
까비. 어, 나이스.
둘 다 컷? 뭐야. 너도 칼을 평타에 당해볼 테냐?
<laughs>
쪼르륵. 야, 아파. 진짜 판정 개 미쳤다, 씨.
아,
응?
<laughs> 씨발, 존나 웃기네. 어. 제자리 평타로 저렇게 잘 통하나, 애들이?
비비야.
어, 루이스.
오씨, 벨류랑 눈 마주쳤다.
루이스?
아, 네, 휴톤. 어, 피 몇이?
빠져.
오케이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차라리 저거 녹이는 게. 컷?
어, 뭐야?
좆됐다, 이거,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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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스만 아니었으면.
이글!
카운터!
어. 이 새끼, 씨.
나이스. 와, 근데 저거 맞고 안 죽어?
아, 안 죽네. 아, 버프 없다, 이제 스킬.
응.
어, 고수. 별저, 씨발.
어?
어, 저 완전 개핀데. 나이스.
짤짤짤.
Nice, nice. Nice.
어? 이거 내가 먹어야지.
권총은 없냐? 이런 거.
어? 빠지겠지?
세트킥!
그렇지.
물었다, 물었다. <laughs>
탱커 둘이랑 루이스가 나한테 빠져가지고 뒤에 애들이 다 죽어.
어, 뭐야, 아임 왜 돌아가냐?
야, 특히 <laughs> 바이바 개웃기네. 포탄 날라가는 건네 무슨.
어?
야, 뭐야 이 새끼.
아, 저거 잡을만 할 것 같은데? 나이스. 사클 대기 중.
막을 생각이 없는데?
뭔가 이제 올 것 같은데?
아, 파이크 빨 돈만, 조금만.
나이스.
어? 공 나온다. 공 나온다. 나이스. 보자, 빡세게 하면 될 것 같은데.
야, 호자. 아, 야, 지금 왜 이렇게 세?
이거 못 잡으면 테이타. 이거 못 잡으면 테이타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영동!
아이고, 홀초 사라지겠는데, 저는.
휴톤 나와?
오케이.
없어요.
어? 아, 이런 미친. <laughs>
아, 바이바 슬 찰 것 같긴 한데. 아, 조졌다.
어, 기억했다.
네, 도망갑니다.
도망쳐.
아, 살았다. 아, 레그랑 서 있었구나.
어? 뭐야?
나까비.
뭘 렉이지?
뭐야, 미친. 안 되겠다. 라인 좀 내려가야지. 이걸 안 와? 아, 옷까지 이걸 안 온다고? 이걸 안 하니네?
이거 레나 완전 개피요.
하나, 둘, 셋. 컷, 컷, 컷. 프롭 개피, 프롭 개피. 프롭 먹었다.
나왔다, 이 새끼.
어?
어, 뭐야?
아, 이건 뭐.
어, 안 죽어.
이건 질 썩어 없지.
아.
끝났네.